맛 좀 볼까요?
꼭꼭 씹으니까 단맛이 쭉쭉 나오네.
우윳빛 뽀얀 조개살에 바다의 감칠맛이 담겼대도 과언이 아닙니다.
통통해. 전복 한번 먹어볼까? 정말 튼실하고 이게 고소함이.
태안에 와갖고 태안에 바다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아주 잘 꾸며놓은 큰 정원이 있네요.
네. 엄청 예뻐요.
여기 메타세콰이어예요, 나무가.
선생님 모르시는 게 없어요?
아는 것만 알아요.
제가 출연한 작품만 모르네요.
<laughs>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오, 이거, 예.
몽환적이에요. 핑크뮬리.
핑크 뮬리. 네, 핑크 뮬리.
예쁘다. 예쁘다. 와, 예쁘다. 선생님이랑 맛있는 거 먹고 너무 예쁜데 이거 완전 데이트 코스인데? <laughs> 우리 커플룩도 입었어요.
예? 근데 뭐, 내 얘기 듣기로 다방면에 재질이 있는데 춤 잘 춘다고 그랬죠.
네. 네. 아, 제가 춤 이것저것 많이 하는데 선생님도 춤 잘 추신다고 제가 얘기 들었는데.
풍차, 풍차, 풍차.
Hey man! <laughs> 이런 걸 흑역사라고 하나요?
<laughs>
최여진 씨는 시작 포스부터가 다르더군요.
개다리 춤. 왼쪽. 섹시하게. <laughs>
나 때문에 분위기는 안 깼는지 모르겠네. 아쉽지만 이걸 뒤로 하고 그냥 가야 되겠네.
오늘은 먹방데이.
응.
저 바람을 타고
태안 만리포항 끝자락입니다.
어디든 날아볼까.
아니, 분위기가 우선 도심에서 벗어나서 힐링하러 온 것 같아요.
요 서해안 오면은 참 맛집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 이 집을 골랐는데 오늘 저 마음에 들지 모르겠어요.
네. 그쵸. 와, 조개다.
네. 오, 가리비도 있고 전복도 있고.
오. 아, 너무 좋다.
예, 이 홍합도 여기서 나나요? 아, 그래. 오, 그렇구나. 우리 저 자리 잡아놓은 데 저기 있거든?
네.
아주 바닷가에.
오, 분위기 너무 좋다. 네.
누구나 바라던 바로 그 바다. 분위기 한껏 취해볼까요?
요거 가게 분위기 괜찮죠?
최고예요.
네, 괜찮지?
취향 저격입니다. 네. 아, 너무 좋아요. 올킬입니다.
아,
<laughs>
사람이 많으면 취해가지고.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맛있는 거. 그게 뭐가 있어요?
전복죽이 좀 맛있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 좋습니다.
네, 네.
전복, 요 어디서 양?
저희 여기도 지금 양식장입니다. 여기 전복하고 해삼 같은 게.
아, 그 밑으로 그물이 있어요?
아니요, 그물이 아니라 바다에다 그냥 직접 종패를 뿌립니다.
그럼 양식이 아니고 그냥 자연산이네.
예, 예, 예. 좀 그렇게 비슷하다고 보셔야죠.
그렇죠.
전복죽하고,
찜이라는 것도 있는데
저 아까 조개.
아, 조개찜, 조개찜.
조개찜. 네.
아, 맛있겠다.
예, 예, 예. 전복죽 끓이나?
전복하면 다들 완도만 떠올리지만 태안 쪽 전복도 별미로 꼽힙니다. 해녀들이 직접 전복을 채취해 온다는데 맛이 참 궁금하더군요.
바다를 통째로 먹겠네요, 오늘.
그렇지, 그렇지. 집이 어디예요?
저 집은 강남 청담동에 있어요.
청담동.
네. 그런데 가평에서 이제 레저 활동을 하다 보니까 거의 일주일 다 가평에 있는 것 같아요.
응. 응.
그냥 수상스키 타고 그리고 웨이크 서핑.
무슨 운동을 하는데? 사진 좀 보여줘.
사진이요? 이걸 보여드려야 되나?
아니, 거기 가평에 이런 공간이 있단 말이요?
네.
줄 없네? 줄 놨네?
그렇죠. 서핑은 줄 없이 그냥 파도로만 타는 거라.
난이도 굉장하다.
운동을 워낙 좋아하는데 자연과 함께 하거나 이렇게 음악이 있어서 춤추고 이런 거 좋아해요.
응. 운동은 뭐 뭐 좋아해요?
저는 아시다시피 골프, 수상스키, 웨이크 서핑, 겨울에는 알파인 보드 타고 요즘 새로 시작한 거는 축구랑 승마. 아, 그리고 줌바도 하고 또 현대무용도 하고 그리고 뭐 폴댄스.
방송에서 하는 일은 뭐 뭐요?
본업은 배우고요.
네.
그 뭐 예능도 하고 MC도 보고 <laughs> 쇼핑도 하고.
그러니까 운동하듯이, 아, 여러 사람들이 좀 긴장하겠다. 자기 영역 뺏길까 봐.
선생님도 위험해요.
나는 근데
<laughs> 백반기행 오래 하셨잖아요. <laughs>
그렇구나.
생쌀을 불려 끓이는 게 아니라 진밥에 게우를 달달 볶아 만드는 전복죽. 60년 내공으로 뚝딱 만들더군요.
전복죽 나왔습니다.
오, 맛있겠다.
바닷가 횟집에서 시키는 단품 요리인지라 차는 기대하지도 않았는데 하하, 이거 뭐 더할 나위 없는 태안 전복죽 한 상입니다.
이게 1인분이에요?
예, 1인분이에요.
1인분?
예.
오, 와, 전복 봐.
야, 충청도 사람들이 배포가 이렇게 크신가?
아, 제가 배포가 크게 생겼잖아요.
아.
와, 전복이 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네.
태안 전복으로 푸짐하게 끓인 전복죽. 속을 건강하고 든든하게 채워주는 이 맛은 아무리 많이 먹어도 계속 입에 들어갈 것만 같습니다.
전복이 토실토실하다.
참기름 맛이 입에 길게 남고 달달하고 고소하고 이래가지고 이 자리를 쉽게 뜨지 못하게 만드는 마력의 맛이 있네.
맞아요.
네.
씹으면 약간 고소한 맛이 이렇게 쫙 퍼져요.
그런데 먹다 보니 뭔가 특이한 맛이 느껴지더군요.
아니 이게 생각하고 있는 중인데 뭐 이상한 맛이 하나, 일반 전복죽에 느끼지 못한 맛이 하나 있어.
뭐예요, 그게? 찾아내고 싶다.
전복과 밥, 참기름 외에 또 어떤 비법이 있는 걸까요?
사장님,
네.
이게 다른 전복죽에서는 맛보지 못한 그 무언가가 있어.
네. 저희가 요거는 저기 내장을 많이 이렇게 달달달 갈아 저기 갖고서는 빨간 빛깔이 아니라 조금 그러고 감자를 예, 네, 감자를 이렇게 왜냐면은 감자를 안 넣으면은 이게 물이 겉돌아요.
예? 감자?
감자 맛이.
그 감자 맛이야 이게?
네.
삶아서 으깬 감자를 전복죽에 같이 쏜다니 정말 상상도 못할 조합입니다.
감자는 우리 지역에서 나는 팔봉 감자라고. 다 모든 게 여기 우리 지역에서 나는 건 시골이니까 다 나지 웬만한 건. 이 내장하고 같이 갈아서 하다 보니까 손님들이 부스러면 맛있다고 전복죽이 다른 집 거보다.
태안에서 태어나 횟집 경영만 60년이라는 주인장. 삶은 감자를 갈아 전복죽의 농도와 맛을 한껏 끌어올렸답니다. 감자로 죽의 적절한 점성과 고소한 뒷맛까지 책임지니 이거야말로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맛이더군요.
맛있다. 진짜 맛있다.
죽 좋아해요?
저 죽 좋아해요.
다.
저는 전복죽을 제일 좋아해요. 체인점 같은 데서 전복죽을 가끔 시켜 먹으면 전복 찾느라고 바쁜 거예요. <laughs> 너 어딨니?
그전에는 전복이 비싸니까 소라도 넣고 그랬어요.
그럴 수도 있겠다.
전복죽은 사실 우리 어렸을 때 쉽게 먹어볼 수 있는 그런 죽이 아니어가지고 우리는 저기 <clears throat> 팥죽 이런 거 먹었어요.
그쵸.
팥죽. 여기 속에 새알 들어가고 이런 거. 이만큼 이만큼.
그거 새알 맛있죠. <laughs> 그러면 골라 먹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거 직접 저희가 이거 담은 거거든요.
맛있겠다.
예.
죽에 정신이 팔려 찬을 잊고 있었네요. <laughs>
요거는 뭐예요? 조개예요?
아, 굴입니다.
굴.
예.
물.
무생채는 굴이 최고입니다.
아, 네.
주인장이 자신 있게 구운 반찬.
드셔보세요. 굴이랑 같이.
굴을 더한 그 어떤 조합도 실패할 수 없죠.
맛있어.
너무 맛있다. 김치를 진짜 좋아해요. 어릴 때 밥상에 김치가 없으면 밥을 안 먹을 정도로.
김치를?
제가 예전에 이런 얘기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사귀었던 남자친구 어머님이 전라도식 김치를 너무 맛있게 해주셔서 헤어졌거든요.
아니, 김치가 그렇게 맛있으면 계속 사귀어야지.
그래서 전화를 다시 해볼까 생각을 했는데 아, 김치 하나 때문에 무너지기에는 힘들게 결정했는데. <laughs> 근데 자꾸 김치 때문에 생각이 나요.
야,
<laughs>
적당히 익은 굴 무생채와 뜨끈한 밥을 비비면 이거 하나만으로도 입에 침이 고입니다.
맛있죠?
철아빠 무수생채하고 밥하고 비벼서 그렇게 잘 먹네. 아니 전복죽 먹고 그거 먹었는데도 세상에 또 밥을 또 비벼 먹었지 웬일이야?
잘 먹어 맛있게?
맛있게 잘 먹어.
불전 인제도 왔네.
서해의 미덕이라고 하면 바로 이 싱싱한 활조개죠. 살이 꽉 들어찬 바지락은 기본, 홍합의 피조개까지 그야말로 갖은 조개를 다 쏟아붓습니다.
가져가세요. 네.
근데 먹을 땐 짠지 모르잖아요.
오메 오메 오메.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다른 거 없이 조개 자체로 승부를 하는 조개찜. 바다를 지척에 두고 바다를 맛보려니 가슴이 두근두근하더군요.
아, 선생님 이거 짱인데요? 조개가 밑에 엄청 깔려있네.
홍합도 들었네, 홍합.
홍합도 있어요.
홍합.
바다 향 나죠?
소주 한 병 주세요.
한 잔 마셔.
겨울에 장갑 낀 건데?
미스 모테스 거기서, 미스 모테스 거기서,
낀 건데?
미스 몬테크리스토.
예, 몬테크리스토 그때서는 싸놨고 그냥 저긴데 지금은 이쁘긴 되게 이뻐요.
연기예요.
지금 이런 음식 앞에 놓고 싸나올 이유가 없어.
내가 다 먹을 거야.
어.
바지락. 소라도 있어요.
소라 있고.
최여진 씨 손끝이 야무지더군요.
우와, 선생님.
야, 이런 것도 잘 빼네. 나 뭐 다른 사람이 못 뺐지. 응? 응?
넉살 좋고 털털해 보이지만 사람을 살뜰하게 챙겨주는 여유가 있더군요. 자, 열심히 손질해준 바다 맛 좀 볼까요?
꼭꼭 집으니까 단맛이 쭉쭉 나오네.
우윳빛 뽀얀 조갯살에 바다의 감칠맛이 담겼대도 과언이 아닙니다.
통통해. 전복 한번 먹어볼까? 정말 튼실하고 이게 고소함이 정말 다 배겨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조개찜이 이렇게 양파랑 당근 다진 게 토핑이 올라가요?
그 이쁘네요, 그렇게 넣으니까.
맞아요. 색감도 좋고. 양파 때문에 그런지 약간 단맛도 나는 것 같죠?
아, 그렇구나. 이런 단맛을 못 느꼈었는데 양파가 들어가니까 단맛이 보충이 되네.
그래서 가리비도 좀 달달해요.
다양한 맛의 이 조개를 한 소채에 넣어가지고 쪄놓으니까 밑에 있는 조개를 우리가 오늘 다 먹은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않아? 해산물의 종합 세트.
맞아요.
응?
전 조개 구이도 되게 좋아해요. 구워서. 맛있다.
아, 또 하나 남았다.
그쵸, 우리 회.
물회국수.
이 집의 최고 인기 메뉴 물회가 등장할 차례. 팔떡이라는 광어로 일단 기선제압합니다.
다른 집들은 이제 뭐 당근, 뭐 양파 이런 거 넣는데 우리는 사과, 배, 오이 간단하게 그런 겁니다. 재료값도 많이 들어가고 번거롭고 그래도 그렇게도 손님들이 다 맛있다고 반응이 좋으니까 그렇게 하는 게 낫지. 한철 여름 해수욕장 끝나면 여관을 한 채씩 살 수 있었어요. 매년.
과채소로 단맛을 더한 육수에 소면과 횟감, 태안 전복까지 올립니다. 여름마다 여관을 한 채씩 불렸다는 전설의 물회국수.
오.
해치기가 조금 미안할 정도로 이쁘네요.
상큼해요, 맛이. 지금 이제
이거 빼고. 네. 선생님 여기서 찍을까 봐요.
이 뒤 배경이 바다에
이게 바다랑.
알고 보니 유명한 사진 명당.
선생님 근데 그 사진기는 음식만 찍어주나요? 저는 안 찍어줘요?
옆에.
아이고, 이런 그림을 놓칠 수는 없지요.
야, 뒤에 바다가 죽는다. 죽어.
제가 죽이는 게 아니고요?
아니, 뒤에 바다가 죽어.
<laughs>
아,
얼음을 조금 넣겠습니다. 시원하게. 국수가 이렇게 있구나.
국수.
오, 든든하겠는데요? 사실 물에만 먹으면 사실 좀 배가 고픈데.
전복과 광어의 쫀득하고 찰진 식감에 시원한 국수사리, 과일을 더해 새콤달콤한 육수와 함께 후루룩 넘어가더군요.
전복이 진짜 오독오독. 국물이 마지막에 딱 먹으니까 싹 깨끗하게 씻어주는 느낌.
이 저기 바다를 보면 왜 시원한 느낌 들잖아요. 파란색이 하늘도 그렇고 이거 빨개 갖고 이거 완전히 대조되게.
네. 이 파랗고 빨간 거 하니까 갑자기 태극기가 생각나는데 거기서 선생님은 까만색이니까 전공갑니? 저도? <laughs> 한국의 맛이요! <laughs>
캬, 태안 바다에 제대로 취해버렸습니다. 물회국수, 조개찜, 전복죽, 푸른 바다를 내 몸 안에 쏟아 부었다.